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음악가들과 화가들이 참 부럽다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세상의 아름다움을 또는 서로 간의 사랑을 또는 그 마음에 있는 그 감동을 음악으로 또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그 음악과 그림을 통해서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러한 감동을 선사할 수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것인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반고흐의 그림과 일대기를 적어놓은 책을 읽고서 고흐의 그림을 더욱 좋아하게 된 적이 있습니다. 그 반고흐의 이야기를 이렇게 읽으면서 깨달은 것은, 위대한 화가는 그림을 그리는 그 솜씨, 그 기술만 좋은 것이 아니라 그림을 그리기 전에 그의 머리에 떠오르는 창조적인 상상력이 뛰어나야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 창조적인 상상력을 오래 포착하고 있을 기억력과 또 머릿속에 그 그림을, 그 상상을 현실의 도화지에 옮길 수 있는 스케치 능력과 끊임없는 색칠 연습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손으로 그리고 색칠하는 능력이 뛰어나더라도 머리에 떠오르는 그 창조적인 상상력이 없다면 위대한 화가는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하나님의 창조 세계와 우리 피조물들을 바라보면 그 신비하고 오묘한 그 아름다움을 볼 때 우리 하나님은 가장 위대한 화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미술에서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에서 사람들은 이러한 창조적인 상상력, 창의적인 지혜를 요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한계가 있는 인간의 지혜보다 그러므로 무한하신, 그리고 이 세상을 디자인하고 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지혜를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지혜를 부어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크고 은밀한 지혜, 즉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과 꿈을 깨닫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명, 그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함께 예배를 드리고 또 성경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 또 봉사하며 하나님이 맡기신 선한 사역들을 해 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성공한 사람들은 꿈이 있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꿈이 사람을 만든다고도 이야기합니다. 꿈이 그 사람을 위대하게 한다고도 우리는 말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꿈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 꿈을 대를 이어 지켜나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꿈, 창조와 생명, 구원의 그 비전과 꿈은 태초로부터 지금까지 또 영원히 계속 하나님이 이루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꿈은 인간의 어떠한 지혜와 인간의 어떠한 방해, 인간의 어떠한 실패도 결코 막을 수 없는 꿈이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신 꿈과 비전은 사람의 꿈과 비전을 넘어서 우리가 약할지라도, 우리가 능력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게끔 우리 약한 우리들이 서로 협력할 때 선을 이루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꿈을 꾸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결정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정진하는 모습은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특별한 꿈이나 목표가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도 중학교 때 참 목회자가 되면 참 행복하겠다. 나처럼 어떻게 보면 우울하고 방황하는 그러한 인생들을 목사로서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그 사람들이 힘을 얻고 살아갈 그러한 행복을 느끼게 된다면 목회하는 것이 참 기쁨이 있고 보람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목회자의 길에 들어섰습니다. 근데 목회를 해나가면서 점점 꿈이 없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나에게 과연 꿈이 있는가? 나에게 과연 비전이 있는가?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비전과 꿈을 꼭 가져야 된다. 특히 청년들에게, 청소년들에게 제가 설교할 때 비전이 있는 사람, 꿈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생활해서 성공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잖아요. 근데 요즘은 야, 나도 별로 그래 크게 꿈이 없는데, 비전이 없는데 무슨 성도들에게, 청년들에게, 청소년들에게 꿈과 비전을 가지라고 내가 선포할 수 있겠는가, 이런 생각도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꼭 비전과 꿈을 꼭 가져야 하는가? 꼭 그렇지만은 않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꿈과 비전을 이루는 것보다 나라와 민족 또는 공동체나 주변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또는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자신의 꿈과 자신의 목표를 내려놓고 헌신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자신의 꿈과 비전이 아니었지만 열심히 자신에게 주어진 그 일들을 성실하게 또 재미있게 하다가 보니 그 일이 누구보다 잘하는 일, 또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끼치는 일이 되기도 하더라는 것입니다. 자신도 잘 알지 못하지만 자신을 살리고 남을 살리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이루는 귀한 일이 될 수도 있으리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루하루를 가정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나와 다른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살리기 위해서 일하고 헌신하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주신 꿈을 이루고 있는 위대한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그런 의미에서 축복하겠습니다. 당신을 통하여 하나님의 위대한 꿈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뭔가 원대한 꿈과 확실한 어떤 비전이 꼭 있어야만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주어진 자그마한 것이라도 그것을 정말 생명을 살리는 일이다, 또 하나님을 위한 일이다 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주어진 그 임무를, 주어진 사명을 묵묵하게 감당해 나갈 때 나를 통해서 내가 살아나고 다른 사람이 살아난다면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을 우리가 이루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힘을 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비전과 꿈은 그래서 어떠한 열악한 환경도 어떤 높은 장애도 돌파하는 힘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루려는 꿈도 힘이 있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주신 꿈은 얼마나 힘이 있겠습니까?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꿈은 내가 깨닫든지 깨닫지 못하든지 간에 생명을 살리는 꿈이 되는 것입니다. 그 꿈으로 내가 살아나고 나를 만나는 사람이 살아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꿈이자 비전이고 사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 속에는 창조적인 생명력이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꿈을 꾸는 요셉의 꿈 이야기 중에 한 부분입니다. 그가 얼마나 꿈을 잘 꾸었는지 그 형제들이 그를 보고 저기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별명이 꿈꾸는 자다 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그를 미워하는 형들이 붙여준 별명이었습니다. 요셉이 멀리서 오는 것을 발견하고 형들이 오늘도 말합니다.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그의 인생, 요셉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꿈으로 시작하여 고난 가운데서도 그 꿈을 믿고 의지하여 그 꿈으로 말미암아 결국 모든 그 주변에 있는 사람과 그 생명을 살리는 것으로 끝을 맺었습니다. 먼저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요셉이 꾼 꿈의 내용입니다. 첫 번째 꿈은 형제들의 곡식단이 있는데 요셉의 곡식단은 한 가운데에서 일어서고 나머지 곡식단이 그 중앙에 요셉을 향해서 절을 하더라는 내용입니다. 형제 중에 존귀한 자가 되리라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며 형제 중에서 영적인 리더가 되리라, 그래서 형제들을 살리게 된다라는 하나님의 그러한 계시였습니다. 두 번째 꿈은 해와 달과 11별이 요셉에게 절을 하는 꿈이었습니다. 결국 그 부모도 존경하는 아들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집안뿐만이 아니라 나라와 온 세계를 구원하는 위대한 지도자가 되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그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모든 이러한 원대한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난관을 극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꿈이 크면 클수록 역경도 비례하여 커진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은 더욱더 그 저항과 또한 고난이 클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악한 세력들, 사탄이 그 꿈에 대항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생명의 영이신 창조주 하나님이 주시는 그 구원의 계획, 그 비전과 그 꿈이 실현되면 수많은 영혼들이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제일 싫어하는 존재가 바로 악한 세력들, 사탄 마귀의 세력들입니다. 왜냐하면 사탄은 우리 인류들이, 우리 영혼들이 멸망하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파괴의 영, 죽음의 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계획들, 구원의 그 계획, 우리에게 주시는 그 비전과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이루지 못하도록 좌절하도록, 그래서 우리가 실망하고 멸망의 길을 가도록, 포기하도록 우리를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저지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요셉이 받은 그 꿈을 저지하기 위해서 요셉의 형들을 오늘 동원하고 있습니다. 형들은 아버지가 요셉을 편애하는 것을 시기하였습니다. 사탄은 그러한 형들의 전폭적인 시기를 이용하였습니다. 어느 날 요셉은 아버지의 심부름을 행하기 위해서 길을 나섰습니다. 당시 양떼를 돌보는 것은 풀을 찾아 먼 곳까지 떠나야 하는 먼 여정이었습니다. 그래서 형을 찾아 요셉은 세겜에서 다시 도단으로 헤매야 했습니다. 드디어 형들이 있는 곳에 당도하게 되었습니다. 멀리서 자신을 향하여 오는, 자신들을 향하여서 오는 요셉을 발견한 그 형들이 말합니다. 아, 저기 꿈꾸는 자가 오는구나. 안 그래도 그 동안 시기 질투가 많았던 형들입니다. 그들은 멀리서 오는 그 요셉을 보고 서로 아마 의논하였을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저 녀석을 골탕을 먹일까? 그러한 마음이 점점 발전하여서 차라리 저 녀석을 죽여버리자. 저 녀석이 없으면 우리들도 시기 질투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들도 평안해질 것이다. 그러한 마음을 먹게 되었을 것입니다. 사탄은 이처럼 조그만 시기와 질투를 분노로, 그리고 남을 해치려는 생각으로 발전시켜 나가는 그러한 존재인 것입니다. 음모를 꾸미고 그 요셉을 이제 한 웅덩이에 던져버리고 묻어버리려고 했습니다. 형들이 그러나 그 음모를 꾸미며 던진 말에 우리는 주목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그 꿈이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자. 우리가 너를 죽여도 네 꿈이 이루어질 성 싶으냐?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디 한번 보라고 하나님은 아마 생각하셨을 것입니다. 너희들이 아무리 수작을 부리고 음모를 꾸미고 아무리 사탄의 그러한 수하가 되어서 방해하더라도, 그리고 요셉이 비록 고난을 받을지라도 내가 이루고자 하는 꿈, 구원의 꿈은 이루어진다라고 아마 이 형들의 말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러한 응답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 던져 그를 묻으려고 하고 있지만 사실은 사탄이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을 땅에 묻으려고 시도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또한 이 형들의 마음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탄의 조종을 받은 형들은 형들을 발견하고 반가운 마음으로 한 걸음에 다가오는 요셉을 결박하고는 웅덩이에 던져버렸습니다. 분명히 요셉은 영문도 모른 채 그 웅덩이에서 아마 울며 불며 꺼내달라고 빌고 또 빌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형들은 오히려 요셉의 그러한 비명소리를 즐기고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25절에 보면 형들이 태평하게 앉아 음식을 먹다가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이들은 사탄의 부하로 전락하여 그 부추김에 완전히 놀아나고 있다. 자신들이 죄악을 저지르고 있는데 그것을 두려워하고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즐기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을 그대로 놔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절박한 상황에서 하나님은 여러 가지 포석을 놓아서 요셉을 구원해 주시고 지켜 주시려고 하십니다. 먼저 한 무리의 이스마엘 사람들을 지나가게 하였습니다. 이들은 낙타를 몰고 이집트를 향하여 가는 상인들이었습니다. 또 하나 조치는 넷째 형 유다의 마음을 움직이셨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유다가 말합니다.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그래서 형들은 그 상인들에게 은 20을 받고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렸습니다. 남도 아닌 혈육, 형들에 의해서 던져졌던 그 기가 막힌 웅덩이에서 울부짖는 요셉을 하나님께서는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하나님을 믿으면 또 하나님이 직접 꿈을 주신 자라면 모든 역경과 고난에서 다 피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 그 길이, 그 인생이 항상 형통하게 만들어 주셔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지 않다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신 꿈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그리고 때로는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훈련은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그러나 훈련이 생략된 꿈은 공상에 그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영어를 잘하고 싶거나 또 테니스를 잘 치고 싶은 꿈이 있다면 실제로 영어를 매일 듣고 읽고 쓰고 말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또 테니스를 기초부터 배워서 열심히 하루하루 연습하는 그 훈련이 있어야 영어를 잘하고 테니스를 잘 치는 꿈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연습과 훈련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훈련과 연습이 어려워서 영어를 포기하고 테니스를 포기할 때가 많은 것입니다. 그러나 열심히 하루하루 훈련을 하면 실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주신 꿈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때로는 시련과 고난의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훈련은 그 사람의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키워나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큰 그릇이 되게 합니다. 그리고 그 큰 그릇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원대한 꿈, 하나님의 원대한 비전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요셉은 안락한 아버지의 품을 떠나 울며 불며 쓰디쓴 그 고난의 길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는 모르고 있었으나 그 길은 수많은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 주님께서 걸어가신 바로 비아 돌로로사, 또 다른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요셉은 아마 그 당시 모르고 있었으나 그가 고난의 그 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옮길 때마다 하나님이 주신 원대한 꿈이 조금씩 조금씩 실현되어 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신이 좋아하는 또 이루고자 하는 꿈을 꾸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꾸는 것이며 하나님의 비전을 우리가 함께 이루어 가는 것이 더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요셉은 연약한 작은 아이였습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작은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전주화평교회도 작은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을 받을 때 성령께서 위대한 하나님의 그 비전을 보여주시며 또 그 꿈을 우리가 꾸고 그 꿈을 합력하여 이루어 나가려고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의 작은 한 걸음 한 걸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이루어 나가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그 꿈, 그 비전이 있었기 때문에 고난 가운데서도 요셉은 점점 더 그 훈련을 통하여서 큰 그릇이 되어 갔습니다. 나아가서 요셉이 집안과 나라와 세상을 구원하는 존귀한 영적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십니다. 우리 사도행전 2장 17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아멘. 우리에게 명확한 꿈과 비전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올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또한 예언을 주시고 환상을 주시고 꿈을 꾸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온전히 이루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꿈꾸는 자 요셉처럼 저와 여러분의 발걸음이 하나님이 주신 꿈을 우리가 비록 지금은 명확하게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그 발걸음을 걸어 나간 후에 뒤돌아보았을 때, 아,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우리 전주화평교회에 주신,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에게 주신, 나에게 주신 꿈이었구나. 또 그 꿈을 이루게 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라는 감사의 고백들이 넘쳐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가 요셉처럼 하나님의 꿈이 명확하게 없을지라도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하루하루를 열심히 성실하게 생명을 살리려고 노력해 나갈 때에 결국은 요셉처럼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을 이루는 위대한 영적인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